저는 미래에서 온 아이폰 슈퍼 울트라를 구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트 공동현관을 아이폰으로 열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도 이렇게 아이폰을 갖다 대기만 하면 문이 열리죠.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도 종량제 카드 따로 챙기지 않고 아이폰만 있으면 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동, 천, 이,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이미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만 집 열쇠나 회사 출입카드, 교통카드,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카드, 학생증 등 띡 갖다 대면 문도 열리고 결제도 되고 출퇴근 기록도 해주는 RFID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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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기 때문에 우리 생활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투입 후
그런데 RFID가 뭐예요? 이름은 알고 써야죠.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을 줄임말입니다. 직역하면 무선 주파수 식별이죠. 흔히 무선 인식이라 부릅니다. 문제는 이 RFID 대다수가 아주 쉽게 복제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런 복제기만 있으면 말이죠. 이건 피커즈 구독자께서 영상 만들라고 빌려주신 것인데요. 고맙습니다. 덕분에 이런저런 신묘한 경험을 할 수 있었어요. 오, 친환경 포장 꼼꼼하시기도 하셔라. 초급 금진용 진압 능배 제시라 써 있고요. 뜻은 하나도 모르겠고요. 이건 뭐지? RFID 스티커네요. RFID는 신용카드, 교통카드처럼 카드 형태인 것도 있고 도어락 열쇠처럼 생긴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세히 보면 가는 코일을 에칭으로 새겨놓은 스티커인데요. 이 코일과 정보를 저장하는 EEPROM만 있으면 되는 거죠. 저장 공간이 필요한 건 알겠는데 코일은 왜 넣었느냐? 코일 안으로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면 전기가 만들어지는 전자기 유도라는 거 언젠가 학교에서 배웠죠. RFID의 코일이 전기를 만드니까 배터리 없어도 작동합니다. RFID 중 암호가 걸린 것은 아까 그 USB 케이블로 복제기를 PC와 연결해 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갖고 있는 대부분의 RFID는 그냥 복제가 될 겁니다. 다들 안전 불감증이니까. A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는군요. 그냥 AA 넣게 만들어주지. 폭이 좀 넓어지면 어때? AAA 건전지 쓰는 것보다 낫지. 어이구, 쓰던 걸 보내주셨는데도 화면에 비닐도 안 벗기셨어. 성격 깔끔하신 분. 어쩌지? 촬영할 때 반사 생길 것 같지만 빌린 물건이니까 저도 떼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요? 안 보여. 전원은 들어왔는데 아예 읽을 수가 없어요. 원래 주인께 물어봤더니 건전지가 오래된 거라 하네요. 헤헤헤헤. 새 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첫 화면에 경고 문구부터 딱 뜨는군요. 합법적인 목적으로만 써야 하고 관련 법규를 엄격하게 지켜라. 나쁜 짓 할 생각이면 전원을 꺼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 수상한 기계이긴 하지만 얘가 뭔 잘못이겠어요? 쓰는 놈이 나쁜 놈일 때가 문제인 거지. 그렇죠? 이게 저희 집 열쇠입니다. RFID와 비콘까지 품고 있어서 출입문 근처에만 가도 문이 열리고요. 주차한 위치 알려주고 엘리베이터를 자동으로 잡아주고 몇 층인지까지 알아서 눌러주는 무서운 놈이에요. 잃어버리기라도 하는 날에는 생각만 해도 어우, 소름 돋죠? 그래서 열쇠 기능만 복제한 뒤 이건 이제 안 쓰려고요. 어떻게 하는 걸까나? 아, 원본을 복제기 뒤에 갖다 대고 read를 누르라 써있네요. 아니, 이렇게 빨라?
보안 체계라고는 전혀 없군요. 뭘 해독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1초밖에 안 걸려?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는 RFID 스티커를 한 장 뜯어서 복제기 뒤에 갖다 대고 라이트를 누르면 됩니다. 응? 기록하는데 1초도 안 걸려? 누르자마자 거의 동시에 끝나네요. 와, 이거 신기하면서도 좀 그렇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스티커는 저희 집 열쇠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잘 됐는지 잠시 나갔다 올게요. 다녀왔습니다. 잘 됩니다. 당연히 잘 돼야 하는 건데도 이게 잘 되니까 <laughs> 기분이 묘하네요. 이 기계 무섭습니다. 이 RFID 스티커를 스캔해 볼게요. 네, 원본과 동일한 10자리 암호를 갖고 있습니다. 보안이 강화된 RFID는 태그할 때마다 번호가 바뀌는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카드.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마다 이거 따로 챙기는 거 엄청 귀찮거든요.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되니까 왜 마음이 심란하죠? <laughs> 되니까 좋아해야 하는데 마음이 복잡하네요. 그럼 이 열쇠 스티커를 어디에 붙여야 하느냐? 대개 스마트폰은 아래쪽을 잡고 쓰잖아요. 게다가 아이폰은 위에 큼직한 카메라까지 있으니까 손으로 렌즈를 만져서 좋을 일도 없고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옆쪽이 제일 만만합니다. 저는 처음에 케이스 안쪽에 붙였는데요. 이 영상도 안쪽에 붙이고 있고요. 바깥쪽에 붙이면 자칫 코일이 손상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했는데 테스트한 결과 바깥쪽이 훨씬 인식이 잘 됩니다. 저처럼 투명한 케이스가 아닌 건 안쪽에 붙여야 보이지 않고 깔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바깥쪽은 무조건 싫다 그럴 땐 전파를 차단하는 시트를 쓰면 됩니다. 이런 건 한 장에 500원쯤 합니다. 자, 붙였을 때 모습입니다. 뭐 보기 흉하지 않고 나름 괜찮은데요. 아이폰을 도로 케이스에 끼우면 이런 모습이 되고요. 집 열쇠는 해결했으니까 이제 교통카드에 도전하겠습니다. 교통카드는 지갑에 여러 장 들어있을 때 인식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꽤 불편해요. 그리고 지금 이 카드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 두 번째로 혜택이 좋은 거라 잘 갖고 다니지도 않고요. 그리고 저는 대중교통보다 운전할 때가 많으니까 더더욱 갖고 다닐 필요가 없죠. 그러다가 대중교통 이용하는 날에 집에 교통카드 두고 와서 지하철역 가다가 집에 돌아간 일이 종종 있거든요. 어우, 바보 바보. 그래서 생각한 것이 에어팟 프로에 붙이면 딱이겠네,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저는 대중교통 이용할 때 꼭 에어팟 프로를 챙기니까 두고 외출할 일이 없죠. 그런데 에어팟 프로 충전 케이스 앞쪽에는 LED가 하나 있고 뒤쪽에는 페어링 버튼이 하나 있고 해서 둘 다 가리지 않는 위치를 잘 찾아야겠네요. 에어팟 케이스 안쪽 구석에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자, RFID는 아이폰에 완전히 부착하기 전에 카메라 오른쪽이든 아니면 아이폰 아래 왼쪽이나 오른쪽 여기저기 임시로 고정시켜서 테스트해 보세요. 가장 잘 되는 곳을 확인하고 고정시키시기를. 저는 아파트 출입 열쇠와 음식물 쓰레기 카드 두 장을 동시에 붙여봤는데 두 장 붙여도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 열쇠는 되도록 복제해서 쓰지 마세요. 도어락에서 전부 삭제하고 아예 이용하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조금 귀찮아도 비밀번호 눌러서 문을 여세요. 보신 것처럼 복제가 너무 쉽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이 영상 첫 부분에도 제가 공동 현관문만 열었지 집문 여는 건 보여드리지 않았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은 RFID를 스캔해버리는 앱도 있어요. 그 정보로 똑같은 열쇠를 복제하는 것도 당연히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는 진짜 보안이고 뭐고 이것저것 너무 개방해서 걱정입니다. 아니 벗은 거 보여준다고 카톡으로 온 파일 깔았다가 몸캠 역으로 당했다는 뉴스 보거나 연락처에 주소까지 탈탈 털려서 보이스피싱 당했다는 뉴스 보면 안드로이드는 아우 진짜. 식칼도 요리할 때 쓰면 정말 좋은 도구이고 나쁜 마음 먹으면 흉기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합법적으로 편하게 잘 활용해 보시기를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